안녕하십니까, 토요타 순천 고부섭입니다. 오늘은 토요타 라브4 차량에 대해서 팁 몇 가지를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메모리 시트에서 안내를 드릴 텐데 거울 위치 조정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시트 위치, 앞뒤 등받이 각도 조절, 요추 받침까지 조정을 해주신 다음에 세트 버튼을 누르고 일 번을 누르시면은 일 번에 방금 설정하신 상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운전자 하실 때는 똑같이 거울과 시트 조절을 하고 나서 세트 이 번을 눌러주면 조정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계기판 밝기 조절 레버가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끝까지 딸깍 소리가 나게 되면 터널이나 어두운 곳에 가셔도 계기판 밝기 조절이 안 됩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내 계기판이 움직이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밝기 조절만 해주시는 상태로 유지를 해주시면은 터널이나 어두운 곳에 진입하셨을 때 계기판 밝기 조절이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와이퍼 de-icer라는 버튼이 있는데, 전면 유리가 얼었을 때, 와이퍼가 얼어서 작동하기 힘들 때 열선 버튼 눌러주시면은 와이퍼 하부에 열선이 들어가 있어서 전면 유리랑 와이퍼를 조금 더 빨리 녹여줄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은 핸들 열선 버튼, 그리고 계기판 트립 버튼, 그리고 트렁크 개폐 버튼이 있는데, 트렁크 개폐 버튼은 한번 누르면 작동되지 않고 이 초 정도 눌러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삐 소리가 나면서 개폐가 진행이 되고, 닫을 때도 마찬가지로 길게 한 이 초 정도 눌러주신다 생각하면 소리가 나면서 닫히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라브4 공조기 버튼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끄는 버튼이 있는데, 켤 때는 어떻게 켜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바람개비 모양 버튼이 두 개 있어요. 줄이는 버튼, 늘리는 버튼 누르시면은 켜고 조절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끄실 때는 오프 버튼 눌러주시면은 꺼지는 형태고, 그 다음에 전면 유리 성에 제거, 그 다음에 후면부 사이드미러 열선, 요 버튼 두 가지 자주 사용하실 거고, 에코 버튼이라고 따로 있는데 에어컨도 에코 모드로 이용이 가능하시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버튼 같은 경우에는 공조 방향, 방향 조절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내부 외부 공기 순환. 그리고 끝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에 조명이 들어온 상태로 보신다라고 하면 뒷좌석에 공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전면부만 에어가 나오는 상태로 유지가 되고, 듀얼 버튼이 있는데 켜져 있는 상태에서 온도 조절 레버만 돌리시면은 양쪽 따로 조절이 가능하시고, 운전석과 동일하게 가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듀얼 버튼만 다시 눌러주시면은 양쪽 다 동일하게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제 후면부 트렁크 쪽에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나 문의하시는 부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키를 소지하고 계신 상태에서 킥모션을 진행을 하게 되면 개폐가 진행이 가능합니다. 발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젖거나 기다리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작동이 안 하거나 오작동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야생동물이나 뭐 고양이, 비둘기 같이 장애물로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킥모션만 넣었다 빼주시는 형태로 진행을 해주시면 작동이 잘 됩니다. 트렁크 내부로 오시게 되면은 지저분하거나 물기 있는 거 실으실 때 닦거나 청소하기가 좀 번거로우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뒤집어 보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물기나 지저분한 거 실으실 때 이용하시기 편하게끔 뒤집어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뒤집어 놓은 상태고요. 뒤집을 수도 있고 트렁크 높이에 짐이 꽉 껴서 조금 싣기가 애매하다 라고 하면 트렁크 하부로 한 단계 내려서 조금 더 높은 짐을 실을 수 있게끔 단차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rav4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궁금증에 대해서 팁을 알려드렸는데 차량 구매 및 시승 문의는 각 전시장으로 문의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